오늘 보면 38절에 보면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열흘입니다. 한 열흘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다윗이 나발에게 분노해서 혈기를 부렸습니다. 그래서 나발과 그 집안의 모든 사람들을 몰살시키겠다, 그렇게 분기탱천하고 있을 때에 아비가일의 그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중단했습니다. 근데 바로 그 열흘 뒤에 하나님이 나발을 쳐서 죽이셨다. 이런 불과 열흘 뒤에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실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근데 만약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흘 뒤에 다윗이 당한 모욕을 이렇게 되갚아 주실 줄 다윗이 모르고, 다윗이 만약에 혈기를 부리고 분노에 사로잡혀서 칼을 휘둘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다윗은 자기 감정 때문에 제 손으로 같은 유다지파 사람들을 죽인, 여기 지금 이 나발은 갈렙 자손이라 그랬는데 갈렙은 유다지파지요. 그러니까 이 유다지파 사람들을 죽인 그런 무례함이 되어서 지금 다윗은 만약에 하나님께도 죄를 짓고 또 백성들도 이런 다윗을 이제 신뢰하지 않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지만 현명한 아비가일의 그 말과 행동 때문에 다윗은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을 수 있었고, 그리고 그 행동, 자기가 마음에 먹은 감정대로 혈기대로 하려고 했던 그 행동을 멈춘 지 열흘 뒤에 하나님께서 그 나발을 친히 쳐서 죽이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열흘입니다. 불과 10일만 말씀대로 순종해서 혈기 부리지 않고 불과 열흘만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믿고 기다릴 수 있다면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고 또 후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기보다는 자기 감정대로, 자기 혈기가 일어나는 대로 쉽게 말하고 쉽게 함부로 행동하다가 죄를 짓기도 하고 후회할 일을 남기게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혈기가 일어날 때 그때 사실은 제일 위험할 때입니다. 자존심과 감정 상하는 일, 이런 일이 일어나서 마음의 분노가 일어날 때, 이때가 여러분 우리가 가장 죄짓기 좋은 그런 환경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혈기가 일어나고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여러분 그럴 때 주로 우리가 이제 어떤 자존심을 상하거나 어떤 감정이 상하게 되었을 때 그런 것이 우리에게 확확 일어나는데, 여러분 그럴 때 오늘 이 다윗의 이 사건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면, 그래서 열흘 뒤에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열흘 뒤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를 기다리고 내가 혈기와 분기를 부리지 않고 그 잘못된 행동을 멈출 수 있다면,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렇게 후회할 일 남기지 않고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답답한 마음을 어떻게 하냐? 지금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내가 그냥 가만히 있을 것 같냐? 여러분, 그럴 때는 아무 생각도 안 나고 오로지 죄 지을 생각밖에 안 나는 거죠. 에베소서 말씀에 너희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마음의 그 분노를 하루를 넘기지 않도록, 그래서 해가 지도록 그 분을 품지 말라. 그러면서 이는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분노에 사로잡힐 때 그때가 제일 위험할 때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 여러분, 사실은 사울에 대해서 다윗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손으로 죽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개입하실 거다. 하나님이 일하실 거다. 그러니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벗어나서까지 내가 저 사울을 해하는 일을 할 수 없다. 그때 하나님을 기다렸잖아요. 근데 자존심 상하는 이 나발의 문제에 있어서는 하나님 생각이 안 났던 겁니다. 근데 마침 지혜로운 아비가일이 지혜로운 말과 행동을 하면서 그걸 멈추게 하죠. 근데 열흘 뒤에 하나님이 그 나발을 친히 처리해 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것도 다윗이 훈련받는 과정이죠. 아, 내가 그때 하나님 믿지 못하고 내가 내 혈기를 그대로 부렸다면 얼마나 후회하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를 짓고 그랬을 건데, 여러분, 다윗이 이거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기다려야 된다. 여러분, 그 사건이 기록이, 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전해지는 것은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믿고 기다릴 줄 알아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답답해도 우리가 말씀을 넘어가서까지 우리의 감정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여러분 우리가 참 혈기가 일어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이게 말씀을 벗어나서 죄 짓는 자리까지 나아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 믿고 하나님 하신다. 하나님 하신다. 여러분, 로마서에 보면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런 말씀이 있죠. 악을 행해올 때 같은 악을 확 그냥 부리고 싶은 그런 어떤 혈기와 그런 어떤 감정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맡기라. 원수가 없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 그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해서는, 그리고 악을 악으로 되갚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열흘 뒤에 하나님 개입하신다. 열흘 뒤에 하나님 나발을 치셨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분노와 복수심과 혹은 혈기 부리고 싶은, 혈기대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믿음 안에서 우리가 다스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인내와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이 아비가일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마음의 교훈을 얻는 것은, 우리 안에 감정이나 자존심이 상하고 혈기와 분이 일어날 때 그때 우리로 하여금 죄짓지 않도록 아비가일처럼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돌아보면 여러분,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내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 함께 교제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나 영적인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우리에게 지혜로운 말과 또 지혜로운 조언을 합니다. 그러지 말고 기도해라. 그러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 여러분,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서 우리의 죄 짓는, 죄를 지으려고 하는 그런 위기 때 우리를 막으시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귀를 막아버리고 눈을 막아버리고 안 들으려고 해서 그렇지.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사울입니다. 사울이 죄 지으려고 할 때 마음에 여러분 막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고 저 다윗 죽여버려야지. 그럴 때 여러분 누가 와서 이야기해 줍니까? 요나단, 자기 아들. 참 가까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참 그 요나단 입을 사용해서 다윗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아버지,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그게 눈을 감아버리고 또 귀를 막아버리면서 그걸 안 듣고 안 보는 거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울이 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거나 혹은 또 죄를 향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 막아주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무시하고 하나님의 경고 또 하나님의 훈계 그거 무시하고 그냥 그대로 달려가 버리면 망하는 사람이 됩니다. 근데 그 지혜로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또 거기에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받아들이면, 여러분 오늘 다윗이 뭐라고 그럽니까? 이 아비가일을 향해서 그가 뭐라고 그럽니까? 39절에 보니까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내가 악한 일을 저지를 뻔했는데 이것을 막아주신 하나님을 내가 찬송한다. 근데 그 막아주신 도구가 누구예요? 아비가일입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 아비가일을 향해서 다윗이 뭐라고 그랬죠?
너 때문에, 당신 때문에 내가 자칫 큰 악행을 저지를 뻔했는데 그것을 막아주어서 감사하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바르게 또 거룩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때로 믿음과 지혜를 가진 사람들을 우리에게로 보내주십니다. 감정이 상해 있을 때, 자존심이 짓밟힐 때, 분노와 혈기에 사로잡혀 있을 때, 그때가 사실 가장 죄짓기 좋은 때입니다. 이때 우리가 마음과 본능이 이끄는 대로 살면 죄짓고 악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럴 때 우리에게 다양한 방법, 그 가운데 특별히 사람을 보내주시고 그 사람이 지혜와 또 믿음의 말을 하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바로잡아 주려고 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서부터 여러분 그렇게 이끄시는 것도 있지만 때로는 사람을 우리에게 보내실 때가 있습니다. 그 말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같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형제들이 함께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게으러지고 나태해지고 내 감정대로 살고 싶고 또 내가 어떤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일들로 자존심이 상해서 그냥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고 싶은 여러분 그런 때가 있을 때 가만히 보세요. 반드시 누군가가 내게 와서 바른 말을 해줍니다. 지혜로운 말을 해줍니다. 믿음의 말을 해줍니다. 이걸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우리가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와 믿음의 말을 들을 때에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고 겸손하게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보내서 우리를 거룩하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도구로 보내주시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 믿음 있는 사람들의 말에 우리가 귀를 잘 기울여서 순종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온유한 거죠. 온유라는 것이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완악, 온유의 반대말이 완악인데요. 강팍인데요. 이건 안 받아들이는 겁니다. 다 거부하는 겁니다. 근데 온유는 받아들일 줄 아는 거예요. 수용성, 받아들일 줄 아는 거죠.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가 땅을 기업으로 차지할 것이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열흘 뒤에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께 믿고 맡기는 믿음을 가져야 할 것이고, 또 그런 우리를 바른 길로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그런 보내주신 사람들, 지혜로운 말과 믿음의 말 잘 귀 기울여 순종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여서 그래서 온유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